네, 안녕하세요. 남규리입니다. 제가 오늘 또 클래시 로얄을 플레이하겠습니다. 전화 합체. 자, 오늘은 바로 이 훈련 캠프 덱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훈련 캠프를 지금 플레이하는 게 아니라 바로 이, 어? 뭐지? 음, 나 분명히 마티 교관이었는데요, 이거? 왜 아놀드 교관으로 또 바뀌었죠? 네, 어쨌든 오늘 훈련 캠프 덱으로 한번 전투를 해보겠습니다. 그냥 우리 클랜 관전 좀 하고요. 백 퍼센트 아레나 팔이겠죠? 아, 좋네요. 아, 아, 제가 예상을 잘 못해갖고. 우리 클랜은 잘해요. 어. 아, 백 퍼센트 그죠. 제가 폭탄 많이 먹어. 헤헤. 파블로 막아. 파이어볼로 막아. 어, 안 막네. 파이어볼로. 오! 우리 클랜은 진짜 잘하네요. 음, 얘네를 다 죽이고 타워 부셨어, 그냥. 필요가 없었으니까. 그냥 뭐 클랜전 걸어볼까요? 아, 훈련 캠프로 덱 한번 해, 해야 되는데, 그냥 걸어보죠. 반응이 없네요. 그냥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네, 과연 이길 수 있을까? 네, 이제 가까이 왔으니까 아레나 사십칠이죠. 아, 해골병사 되는 것 같아요. 해골병사 것 같은데, 없어요. 아, 일단. 음, 아, 스파는 공격한다. 아, 다 똑같이. 네, 일단 엘릭서를 다시 채우죠. 음, 어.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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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이씨. 해골병사는 네, 스파키가, 이거 스파키 바꾸는데요? 아, 근데 너무 무서워요. 스파키 레벨 이에요, 이거.
오케이, 얻었습니다. 어? 어떻게 했지? 진짜 하도 맞아버렸어요. 아, 이제 또 엘릭스 채우고 스파키 내겠죠? 근데 역시 이거 미니언 패거리 되고 이제 이런 구석에다가 스파키를 이제 뭐 내겠죠? 역시 예고전들이 낼 수도 있으니까 기사가 나요. 아, 다음 같이 다음 같이 같이. 아, 아 역시 스파키 나왔죠. 아, 진짜 다 모았어 에너지. 아, 에너지 다 모았다. 이거 망했는데. 아! 아, 이거 이번에 왜 이렇게 많아? 괜찮까지. 아, 프레드 완전 프레드 네, 좋습니다. 아, 이거 맞고, 여기는 파블로 맞고, 여기는 얘는 맞고, 아, 좋네요. 네, 제발, 어, 고통이시여, 어, 고통을 느껴라. 네, 이거 이겼네요. 나이스. 제발 시간이시여. 여, 멈춰! 두, 원. 네. 정말 아슬아슬하게 이긴 것 같습니다. 네. 어, 왜 자꾸 요즘 실버 상자만 나오지? 전 전투에서, 어. 전 전투에서 슈, 슈머 상자 나왔는데 전설 상자는 한 번도 못 얻었어요, 현재. 네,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뭐야, 트로피가 아깝게 천구백구십구 개예요. 반지도 구백칠십는데. 아까워요. 제발. 아, 안 됐다. 어, 그래도 반지는 죽고. 그래도 제가 해본 좀 더 오래되었어요. 된 것 같아요. 된 것 같아. 음, 저, 전기가 있네. 음, 어떤 거 같네. 이러면 되시지? <laughs> 이상하네. 하셨을까? 하시지 않아요? 방어를 안 하네요?
음. 안 돼, 마법사. 아, 근데 이게 마법사 레벨이 낮네요? 아, 레벨 사번에 한 레벨 오나 육쯤은 돼야 돼요. 어, 근데 떴네. 음, 아, 깜짝이야. 이거 위에 라바하운드가 있네요, 근데. 와, 라바하운드 있어. 하지만 라바폭은 베이비가 처리하죠. 어, 전설이 두 개 있네요, 일단. 어? 조금 있어요. 소리는, 마지막에 소리는 났는데 데미지는 못, 못, 이게 공격은 못해. 아, 아, 이거. 아, 이거, 아, 아, 진짜 이거 망했다. 망했네요, 이건. 아, 아, 망했네요. 마법사는 파이어볼로 처리하고, 라바 펌은 화살로 처리하고, 해골 군대는 감전 마법으로 처리하고, 해골 교환 더하기 고블린 타워. 아, 이 라바운드 공격력 약해. 아, 아주 망했습니다. 아, 망했다. 어우, 너무 약해. 너무 약해. 저를 빠르게 해골 변신. 얘가 아직 안 낸 카드는 있을 거예요. 우와! 감전 마법 이렇게 쓸 줄이야. 와, 역시. 네, 이번에도 또 이겼네요. 또 이겼네요. 네, 이제 다시 아레나 칠으로 왔습니다. 네, 다시 아레나 칠이요. 다시 왔구나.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나중에도 더 재밌는 방송 찍도록 하고 구독과, 구독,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네.